안녕하세요, 아둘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5월 29일 업데이트죠. 내용 잠깐 보고 그리고 개발자 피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업데이트인데 이번 주에는 하나도 업데이트가 없습니다. 내용으로서는 6월 5일날 정기점검을 통해서 서버 통합과 함께 영웅 2단 장비 파밍과 성장이 더욱 즐거워질 수 있도록 업데이트 및 이벤트를 준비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장 도식 때문에 지금 문제가 좀 있었잖아요. 영웅 2단 장비를 만들 때, 강화를 할 때 그 성장 도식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1단 6강에 28% 정도까지 강화를 하고 성장 도식을 써가지고 성장석과 함께 그래서 강화를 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9강의 영웅 1단 장비를 전승시키면 영웅 2단 장비가 9렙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통 하는데 만약에 이거 거꾸로 한다, 먼저 올려가지고 6강을 만들어 버리면 그 뒤에는 이제 성장석은 앞에 쓰나 뒤에 쓰나 이제 개수는 똑같아요. 그런데 이 성장 도식이 들어가다 보니까 엄청난 양의 도식이 들어가는데 우리가 성장 도식을 얻을 수 있는 데가 한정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숫자가 작은데 이래서 이제 결국에는 무기를 9렙을 못 만드는 경우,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성장 도식에 대한 부분을 이제 빼거나 뭔가 다른 걸로 바꾸거나 아니면 개수를 줄이거나 뭐 이렇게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웅 2단 장비 드랍률 상향, 뭐 이 부분은 예전부터 왜 이렇게 드랍이 안 되냐 이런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장비 파밍에 어떤 부분을 추가 업데이트 한다고 했는데 제가 뭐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뭐 던전이나 이런 데서 더 나오는 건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라이브 할 때도 마찬가지고 중간중간 한 번씩 말씀드렸는데 더블업 이벤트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번에 업데이트잖아요. 그 다음 주까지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이벤트라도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더블업 이벤트라도 먼저 해서 좀 사람들을 유지해가지고 이 기간 동안 좀 더 던전이라도 차라리 많이 돌게 하든지 더 유지를 시켜야 되는데, 내일이 어쨌든 레이븐 2가 나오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레이븐 2가 어쨌든 지금 과금이 엄청 맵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진 않을 거고 간다 하더라도 찍먹 잠깐 하고 올 거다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내일 저도 8시에 한번 해보긴 할 건데 아마 아스탈 전대기처럼 뭐 아스달 연대기는 아예 재미도 없었고, 근데 뭐 그 정도로 재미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어쨌든 간에 엄청난 과금이 될 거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초반에 포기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뭐 아예 신경도 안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거 보면. 내일 한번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개발자 피드에 새로 올라온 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최근 TL에 관한 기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 라고 돼 있고, 지금 TL 캠프 캡틴을 맡고 있는 최문영 전무님이셨나요? 하여튼 그분이 지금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모 매체에서 TL에 대해서 모바일 버전 출시를 적극 검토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해외 확장에 이어 모바일 버전을 출시한다는 로드맵이 구상되고 있다. 그 내용이 주였고, 안종욱 PD가 이제 그만뒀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였었거든요. 그래서 해외 확장에 대한 현황이 좀 담겨 있음을 확인했다. 그래서 혼란이 있을까봐 이야기를 한다. 모바일화에 대한 이야기는 TL의 IP는 다양한 방면으로 확장한다는 것에서 개발 단계부터 TL의 목표였다. 그래서 웹툰이나 웹소설을 만드는 시도는 물론 콘솔 버전까지 개발하는 것, 그리고 모두 같은 목표 아래 결과고, 최근 정식 도입한 퍼플원 스트리밍 서비스도 그 맥락에서 이해해 주시면 되겠다. 지금도 확장이라는 키워드로 IP의 미래상에 대한 다양한 생각을 하고 있다. 모바일이라는 플랫폼에 대한 고민뿐 아니라 문화 콘텐츠, 스핀오프 등 내용과 형식에 대한 고민까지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구상하고 있을 뿐, 모든 개발진은 TL의 올여름 업데이트와 글로벌 서비스의 준비에 힘을 쏟고 있다는 점 강조해드린다. 이 내용이 뭐냐면 모바일로 하긴 할 거라는 건데 지금 당장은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제가 저번에도 이제 TL 관련해서 이야기를 몇 번 영상을 만들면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죠. 모바일 하긴 할 거다. 근데 지금 당장은 아니다. 해봐야 빨라도 내년 후반 그렇게 될 거다. 그리고 만드는 건 쉽다. 왜? 이미 예전에 모바일과 PC에 멀티 플랫폼으로 만들려고 했었고 자동 사냥도 넣고 준비를 해왔었기 때문에 그 만드는 건 이미 소스는 다 있다. 그래서 언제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급하게 할 필요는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아마존 글로벌 서비스가 6월 말에서 7월 초 정도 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얼마 전에 아마존에서 NC에 방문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담금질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6월 말 정도 예상되고, 그 업데이트에 글로벌 서비스에 맞춰서 새로운 영지 부분에 대한 업데이트도 국내 서버에서는 있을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그게 아마 이번에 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나중에는 언젠간 나오겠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아마 나오게 되면 국내나 대만 뭐 이 정도, 그리고 뭐 중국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홍콩 뭐 이 정도에서는 이제 그런 모바일 리니지 라이크 유에 대해서 잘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는 나중에 할 거고, 지금은 당장은 NC 입장에서는 그 PC판, 그 다음에 콘솔판 TL이 해외에서 어느 정도 파일을 확보하고, 그걸 통해서 향후에 또 PC판이나 이런 것들 콘솔판을 계속적으로 내면서 그걸 확장시키려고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큰 BM을 가지고 하는 그런 모바일이나 이런 거는 지금 당장은 할 이유가 없다. 그래서 지금 아마도 여름에 업데이트하고 그 다음에 글로벌 서비스를 준비한다고 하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종욱 PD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아마 자기가 이제 주도하고 있다가 뭔가 책임을 지고 이제 내려놓고 캠프의 일원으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리 뭐 내려놨다고 해도 뭐 일반 일원처럼 하겠나요? 뭐 아마 팀장급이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같이 진행을 하지 않나 싶고, 그렇기 때문에 뭐 다른 팀이나 이런 건 간 건 아니고 계속 하고 있다 그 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셨죠. 저도 이제 할 때 좀 되지 않았냐라고 했는데, 프리드시의 편지하고 라이브 방송을 이제 곧 하겠다라는 내용이죠. 로드맵도 포함해서. 그래서 로드맵도 제가 계속 언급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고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빨리 그게 나와야 된다. 그래야 사람들이 언제쯤 뭐가 대충 업데이트 되구나. 그러면 그때까지 내가 어떤 준비를 하고 어떤 spec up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걸 구상을 해야 된다. 안 그러면은 이거 언제 하나 안 하나 포기했나 이렇게 해서 그만두는 사람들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제가 우려를 했었잖아요. 그런 부분도 이번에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거 보니까 아마 다음 주쯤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곧 내용이 나올 것 같고, 6월 5일인가요? 다음 주? 다음 주 업데이트 할 때 이제 많은 부분이 업데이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가 말씀드렸던 아주 강한 필드 던전, 오토들이 사냥하기 어려운 그런 던전까지는 지금 나오지 않을 거고, 향후에는 그런 게 나와가지고 정말 그 던전은 좀 공략하기 어렵지만 나는 열심히 하고 낙사 위주로 좋아하시는 분들도 그런 낙사나 이런 걸 통해서 충분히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도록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내일은 없다고 하니까 좀 아쉽긴 합니다. 레이븐2를 아예 이제 뭐 견제할 생각도 없다라는 뜻이죠. 결국. 좀 아쉽네요. 그 더블업 이벤트라도 내일부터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있을 거고. 어쨌든 이벤트가 다음 주 중에는 좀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그걸 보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조금 신규 영지 나오는 것들을 고려해서 준비를 차근차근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은 제가 레이븐2를 오픈하고 나서 8시에 바로 접속이 될지 서버가 터져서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진행해 볼 생각이고, 저는 현재 사전 예약한 게 윤슬 3 서버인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뭐 계속 할 것 같진 않아요. 일단 BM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잠깐 찍먹하면서 리뷰 정도 남기는 그 정도로 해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게임이 제가 생각한 그게 아니고 좀 괜찮다 하면 TL하고 좀 병행하면서 며칠 더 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마 현재까지 나온 내용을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할 것 같진 않고 어쨌든 내일 오픈할 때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